안녕하세요. <laughs> Jass Day 출연 축하드립니다.
아, 첫 출연이야, 첫 출연.
축하 맞아요? <laughs> 얼마 만에 방문하는 거지?
처음이고요.
네.
X들이 <laughs> 여기를 데리러 오지 않더라고.
그래, 언니 남자들 믿지 말고 나라, 나 같은 애랑 약속 잡으면 난 절대 취소 안 하지요. <laughs> 우리 오늘 멋있는 이큐에이도 타고 왔다.
잡고 있다?
잡고 있다. <laughs> 서른 살이면 한자 다 아는 거 아니야?
미안한데 나 얘는 왜 안, 안 되냐?
지.
지. 그러니까 지는 알겠는데
무슨 지? 무슨 지? 알지?
알, 알지인가?
뜻지?
아니네. 지혜로울 지.
아, 지롤.
또 아니네. 깨어날 수는 내 이름이잖아.
슬기. 진짜 신기하다. 우와. 어? 여기, 이게 뭐야?
월송리 씨씨야.
씨씨가 뭐 약자게? 벨라 파우치.
벨라 Gifted. 제냐의 지갑.
오, 맞아. 이거 추천했잖아. 많이 들고 다닌다.
이제 안 추천.
아이고.
디올 리비에라 에디션 일 엔 컬러.
오! 나도 이름. 그럼 난 생일 선물로.
디올 다니는 친구한테 gifted.
헉! 뭐야?
<laughs>
난 생일 선물로 gifted. 뭐야? 왜 이렇게 gifted 많이 받아?
왜, 어, 이 메이크업 포에버 출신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굉장히 제가 아끼는 컬러입니다.
부럽게. 홍고추야?
이거 진짜, 어, 두 개를 거의, 어, 이렇게 썼어.
립스틱이면 진짜 많이 쓰는 거야. 두 통째야?
이것도 gifted.
오!
절대 이런 거 내돈내산 안 하지.
이게 자몽향 좋아하거든? 근데 되게 산뜻한 기분이 상쾌해져, 바르면.
프레쉬. 그러고 보니 다, 다 이, 요거 여기 다, 여기 다 같은 회사입니다.
아, 진짜?
응, 응. 프레쉬, 프레쉬, 디올, 엘브이엠에이치 화장품.
어, 뭔데? 이 뭐라고?
엘브이엠에이치 피엔씨라고 엘, gifted.
아, 왜 이렇게 많은. 오, 이쁘다.
약간 coral red?
근데 조금 더, 어, 쨍한 느낌.
Coral red 느낌. 음.
언니, 뭐 이렇게 많아?
얘도 이제 gifted. <laughs> 약간 matte하고 이런 약간 엠엘비비 핑크 컬러고.
오, 너무 이쁘다. 이 립만 네 개예요, <laughs> 여러분.
원래 더 많이 들고 다니는데 컨실러 커버 되게 thick한 거여가지고 이거 조금만 발라도 이렇게.
살짝. 어, 그렇네. 이런 건 내가 회사에서 진짜 수정 화장해?
응.
네, 노는 날이라 들고 나와.
응, 응, 응.
이게 뭐냐.
아.
얇게 발라. 어. 발색이 그렇게 세진 않다.
얘는 면세가 얼마?
이거 할인해서 이만 원대 샀어. 원래 사만 원대던데 거의 또 인스타에서 유행했다가.
<gasps> 오. 그래, 이거 아워글라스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
이게 짱 비싸.
비싸?
이게 완전 그 탕후루리.
오케이.
응. 근데 이런 거 얇게 바르긴 좋아. 그냥 가방에 있던 건데. 근데 이거 솔직히 손 안 가.
왜냐면 어렵다, 열기가.
<laughs>
이렇게 귀엽긴 한데 돌, 돌덩이 파우치 알, 알지?
맞아. 그치, 거야. 어.
그때.
그거 나중에 또 갖고 올게.
<laughs> 일 박 이 일 놀러 가자 했을 때 챙겨올 것 같은 바지.
쓰든 어디든 가, 가자.
좋아. 좋아.
네, 그래서 지금 그지 깽깽이다.
<laughs> 평소에 돈 어디 제일 많이 써?
쇼핑.
먹는 거보다 쇼핑이 더 많이 가.
올해는 진짜 좀 소비 줄이고 약간 그런 이직 그런 거 좋은 인연을 찾아서 인연 <laughs> get married, tie the knot.
아, 야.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모두 인, 양 잘 만나세요.
인연을 찾, 찾기. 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언니, 빨리. 하나, 둘, 셋, 화이팅! 짜잔. 내 운전 실력.
백 점이지 거의. 백 점 만점 백이십 점이지. 아, 경진이한테 운전 배워야지. 이제 소나타 나오면.
언니 나오기 전에 해야 된다니까. 그 신차를 어떻게 현대 해상까지 사랑해 주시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맨 끝에?
여, 어, 여길로 가서 저 거리가 거리도 돼?
될 리가. 이 정도면 내려야 돼요.
자스의 운전 실력은 백 점 만점에 백, 백이십 점이다.
예. 어쨌든 EQA 총평은 되게 정숙한 전기차. 특히 사운드가 너무너무 좋았어. 크게 노래를 틀어도 음향이 전혀 찢기는 느낌이 없고 되게 센서들이 예민해가지고 이렇게 차가 마주보면서 이렇게 골목길 갈 때 뒤늦게 그걸 인지해가지고 센서가 막 미친 듯이 울리고 뒤에 후방에 뚜껑이 이제 열리는 소리가 드르륵 나는데 그게 좀 공포스러워서 강원도까지 운전을 하고 갔다 왔는데도 한 백육십 킬로미터가 남아가지고 풀 충전하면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저처럼 여기저기 멀리 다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주행거리가 아무래도 중요할 거란 말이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사운드고 여기저기 숨어있는 이런 고급진 디테일, 그리고 뭔가 이 깜빡이 소리도 달라가지고 틱틱틱틱 이런 수준. Jass Day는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 안녕.